안녕하세요. 부성파머스 원장 주하영입니다. 오늘은 파닉스 꼭 배워야 할까요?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하려는데요. 저는 사실 영어에 있어서 꼭이라는 말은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어는 과목이기 이전에 언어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상황, 사람마다 성향, 사람마다 배우는 속도 모든 것이 다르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적용했던 방법이 다른 사람에게 꼭 맞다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파닉스를 꼭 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주장은 조금 네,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원서로 영어를 습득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파닉스를 배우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스펠링을 이제 이렇게 써내거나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영어 원서를 그렇게 해서 이제 파닉스가 저절로 되어진 학생들의 부모님들은 파닉스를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지만 모두가 그 방법으로 영어를 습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조금 위험한 발언이고요. 파닉스를 통해서 어떻게 도움을 받을까, 영어 학습에 있어서 어떻게 혜택을 받을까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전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닉스를 하는 경우에는 무엇이 좋냐면요. 어머니들 아시겠지만 저희 학교 다닐 때 스펠링 외웠던 거 기억나시죠? 맞아요. 저는 vegetable이라는 그 단어를 vegetable이라고 외웠어요. 왜냐면 발음을 파닉스를 배운 적이 없다 보니까 철자를 외우기가 너무 어려워서 베개 테이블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그런데 파닉스 규칙을 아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때와는 다르게 발음과 뜻만 외우면 철자가 그냥 저절로 됩니다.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A는 원래는 A, A, 어, 뭐 여러 가지 발음을 낼 수가 있는데 이 A가 R이라는 철자와 연결이 되면은 R이라는 소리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면 star 이라는 발음과 별이라는 뜻만 외우면은요, star 이라는 발음을 역으로 st, R 이렇게 소리의 규칙들로 이제 연결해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AR이 R이라는 걸 아는 친구는 dark 또 마찬가지로 DARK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D, R, K 이렇게 뱉어내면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파닉스 규칙을 알면은 어휘를 확장하는데 굉장히 속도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성인이 되어서 영어를 제대로 배운 케이스인데 제가 윤선생 관리교사 시절에 파닉스를 정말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파닉스의 규칙을 이해하고 제가 몸소 이제 체득하고 체화하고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제 스스로가 그 파닉스의 감이 되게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어민 친구들하고 자주 했던 놀이가 뭐냐면 원어민 친구들이 저는 생전 들어본 적도 없는 어떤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 발음을 듣고 스펠링을 제가 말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이런 철자를 말하는 spelling bee라는 대회가 실제로 있습니다. 소리를 듣고 그 소리만으로 철자를 추측해내는 그런 대회예요. 사실은 파닉스의 규칙이 모든 단어에 다 맞지는 않습니다. 많게는 한 85%는 파닉스 규칙에 맞지만 사실 예외적인 단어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파닉스 규칙을 응용해서 단어를 많이 이제 암기를 하고 이렇게 어휘를 늘려가다 보면은 그런 예외적인 것들도 다 알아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실제로 저를 보고 되게 놀랬었어요. 왜냐면 제가 정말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단어를 그 친구 발음만을 듣고 제가 스펠링을 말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저희 아이들도 이런 파닉스 규칙을 알므로써 발음과 뜻만 외우면 철자는 저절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휘를 확장할 때 스펠링을 예를 들어서 발음은 할 줄 아는데 스펠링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안타깝지만 그런 친구들은 파닉스를 제대로 체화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체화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발음을 스펠링으로 다시 이렇게 바꿔낼 수 있는 능력까지가 마무리가 되어야지만 사실은 파닉스를 마쳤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런 점에서 파닉스의 강점은 많은 단어를 짧은 시간에 외울 수 있다. 왜? 스펠링을 외우지 않고 발음과 뜻만 외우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닉스를 해야 한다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개념보다는 되도록이면은 내가 이거를 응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는 게 좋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